안녕하세요. 스물여섯 살 회사원입니다. 급한 일이 생겨 회사 일도 미루고 은행에 갔는데 사람이 많아 사십 분 정도 기다리고서야 제 차례가 됐죠. 그렇게 한창 대화를 나누다 은행원이 업무 전화를 받으러 가서 은행원을 기다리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제 어깨를 툭툭 쳐서 돌아보니 그곳에는 웬 아주머니가 있었죠. 무슨 일 있으세요?
아, 지금 순서를 아가씨가 어긴 것 같아서?
네? 제가요?
어, 내가 먼저 하는데 아가씨가 새치기했잖아.
새치기했다고? 내가? 보자마자 반말부터 날려서 당황했지만 진짜로 잘못 본 거면 큰일이니까 번호표를 확인했는데 제 순서는 확실히 맞았고 심지어 이 아줌마 번호표랑 사십 번이나 차이가 났습니다. 엄청 오래전에 뽑은 번호표인 거죠. 아, 이거 한참 지난 번호표인데 잘못 오신 거 아닌가요?
그게 뭔 소리야?
지금 순서는 백삼십오 번이고요. 이건 구십오 번이고요. 사십 번이나 지난 건데.
젊은 사람이 이해를 잘 못하네. 아가씨는 백삼십오 번, 난 구십오 번, 맞지?
네, 그런데요?
내 번호가 더 빠르잖아. 그러니까 내가 먼저 받는 게 당연한 거지. 숫자 못 세요?
에? 그게 무슨...
헛소리 말고 얼른 비키기나 해.
반말과 무시는 둘째치고 이 세상의 논리가 아니었죠. 모르는 건지 모르는 척하는 건지 이런 분들이랑은 쉽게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알기에 평소 같았으면 자리를 피했겠지만 저도 회사 일을 미루고 급하게 온 처지라 다른 데 가시라고 말하려는데 어느샌가 아줌마는 없어졌고 곧이어 은행원이 왔죠. 아, 다행이다 하며 마지막 서류를 작성하던 때였습니다.
그럼 이게 마지막 서류인데요. 여기에 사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여기요? 어, 진짜 다행이다. 제가 정말 급하게 온 거라.
아유, 젊은 사람이 새치기 하지 말라니까.
이 아줌마가 의자를 밀었고 몸이 밀려 종이가 찢겨졌죠. 이걸 몇 분을 한 건데 이것만 하면 끝내고 갈 수 있는 건데 더 이상 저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아줌마, 이게 뭔 경우 없는 행동이세요? 지금 대화 나누는데 왜 밀어요? 그리고 제가 새치기를 언제 했어요? 아줌마가 새치기한...
이 싸가지 없는 것이 어디다 대고 큰 소리야.
뭐요?
내가 네 친구야? 어? 너희 부모가 널 그렇게 가르치네? 부모 교육 못 받은 것들이 꼭 이래 티를 내요, 티를. 어른 공경이라고 눈꽃만큼도 없지? 새치기를 했으면 죄송하다 하고 나오면 될 것이지.
하, 진짜 이 아줌마 정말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누가 보면 진짜 제가 새치기한 사람인 줄 알겠더라고요. 목소리가 커지자 시선이 쏠리고 은행 경비원이 오셨습니다. 그때 은행원이 조심스레 물었죠.
그러면 두 분 번호표 좀 보여주시겠어요?
저희는 번호표를 보여줬고 은행원이 받아보고는
음, 확실히 번호가 더 빠른 건 맞으시네요. 맞죠? 내 번호 빠른 거. 얼른 나부터 해줘요.
뭐 은행 입장에선 진상 먼저 해결해주겠거니 하며 착잡한 기분으로 있는데
근데 너무 늦으셨네요. 번호표 다시 뽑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 은행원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네? 번호표 뽑으시고 기다리시면 되신다고요, 고객님? <laughs> 아니, 내가 먼저 왔다니까? 안 보여?
먼저 온 사람한테 먼저 해줘야지. 고객님, 여기 기다리시는 분들 보이시죠? 다들 번호표 뽑으시고 자기 번호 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이세요. 그런데 고객님은 아까 번호표 뽑으시고 바로 나가시던데. 이렇게 한참 후에 오시면 기다리시는 다른 고객분들 심정은 어떨까요, 고객님? 뭐? 지금 네가 날 가르치는 거야? 아유, 그럴 리가요. 가르치는 게 아니라 양해를 구하는 겁니다, 고객님.
그러자 아주머니 표정이 가관이더라고요. 그래도 아주머니가 안 가고 궁시렁대자
고객님, 도장 주시겠어요?
은행원이 아예 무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빡침이 한계치에 다다른 아주머니가 가방을 은행원한테 던지려 했지만 경비원이 아줌마를 제지했고 가방이 떨어졌죠. 그런데 그 안에서 수많은 번호표가 나왔습니다.
와우.
아참.
뭐야, 저렇게 뽑아놓고 간 거야? 진상도 따로 있지.
아줌마, 몇 장을 뽑고 간 거야? 자기만 바쁜 줄 알았나. 이씨.
아줌마, 얼른 번호표 뽑고 안 기다려요?
아주머니 얼굴이 빨개지더니 가방을 잽싸게 낚아채 그곳을 빠져나가려는데 주변 분들 발에 걸려 넘어졌죠. 그걸 보는데 어, 아프겠더라고요. 그렇게 아주머니는 가셨고 저는 나머지 은행 일을 본 후 회사로 돌아갔죠. 그 다음날 고생 많으신 은행원분께 간식거리를 사다 드리자 좋아하시더라고요. 얼마나 은행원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지 간접 경험을 해본 날이었습니다. 아무튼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정말 파이팅 하시길 바라고 진상분들은 제발 순서 좀 지켜줬으면 합니다.